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허쌤입니다. 바이엘부터 체르니까지 과정을 1년 안에 끝내서 피아노의 기초를 닦는 것을 목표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바이엘 2권의 8번 할 차례인데요. 성인들은 피아노 앞에 스마트폰 놓고 하시기에 악보가 잘 작아서 안 보일 수 있습니다. 아래 카페에 가시면 회원 가입하시면은 평생 수백 곡의 바이엘부터 체르니까지의 악보, 여러가지 다른 명곡들 악보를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2권의 8번. 자, 오른손이 가운데 도 자리에 1번 손가락이 옵니다. 1번으로 도를 치고요. 그 다음에 5번으로 솔을 칩니다. 자, 도하고 솔 사이가 거리가 상당히 멉니다. 계이름이 눈에 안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주요한 음 두 개 정도를 외우시면은 계이름을 쉽게 읽을 수 있습니다. 높은 음 자리표에서는 도 자리하고 솔 자리를 외우시기 바랍니다. 솔은 두 번째 줄이 솔입니다. 그 두 번째 줄 솔 자리, 그리고 가운데 도 자리 두 개를 외우시면 쉽게 계이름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요. 처음부터 1번 도, 두 번째 줄 솔, 또 도, 두 번째 줄 솔, 그 다음에 파, 미, 레, 돌. 다시 같이 합니다. 시작. 도, 솔, 도, 솔, 파, 미, 레, 돌. 자, 왼손의 위치는 오른손보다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에 5번 손가락이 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3번으로 미를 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낮은 음 자리표는 주요한 음 두 개를 외웁니다. 낮은 음 자리표도. 낮은 음 자리표는 네 번째 줄이 파입니다. 네 번째 줄이 파, 그 다음에 두 번째 칸이 도입니다. 두 개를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세 번째 마디 첫음은 네 번째 줄이 파라고 했으니까 파 한 칸 바로 밑에니까 미가 되겠죠. 그렇게 계이름을 찾는 겁니다. 3번으로 미, 2번으로 파, 1번으로 솔. 자, 두 번째 칸이 도라고 했죠. 5번으로 도.
그 다음에 네 번째 줄 또 파, 그 다음에 미, 레, 둘. 다시 두 마디 같이 해봅니다. 시작. 미, 파, 솔, 도, 파, 미, 레, 둘. 자, 처음부터 네 마디를 같이 해봅니다. 시작. 도, 솔, 도, 솔, 파, 미, 레, 둘, 미, 파, 솔, 도, 파, 미, 레, 둘. 자, 그 다음 왼손이 먼저 합니다. 도 5번, 1번으로 솔, 그 다음에 도하고 솔, 그 다음에 파, 미, 레. 다시 한번요. 같이 합니다. 도, 솔, 도, 솔, 파, 미, 레, 둘. 자, 오른손이 미 3번, 파, 솔, 도, 미, 레, 도, 둘. 자, 마지막 두 마디 같이 합니다. 다시 시작. 미, 파, 솔, 도, 미, 레, 도. 자, 마지막 네 마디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도, 솔, 도, 솔, 파, 미, 레, 둘, 미, 파, 솔, 도, 미, 레, 도, 둘. 자, 이제 첫 마디부터 마지막까지 같이 합니다. 시작. 도, 솔, 도, 솔, 파, 미, 레, 둘, 미, 파, 솔, 도, 파, 미, 레, 둘, 도, 솔, 도, 솔, 파, 미, 레, 둘, 미, 파, 솔, 도, 미, 레, 도, 둘. 자, 이번에는 마음속으로 계이름을 노래를 불러가면서 합니다. 시작.
자, 8번 공부가 끝났는데요. 8번만 연습하지 마시고 6번, 7번, 8번을 같이 연습을 복습을 해가면서 진도를 나가시고요. 자, 2권부터는 연습곡이 한 개 더 있습니다. 동요를 쉽게 만들어서 같이 연습할 수 있게 해놨으니까 구독 버튼 누르시면 동요 강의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